문자열 일 번에 자가진단 구 번. 문자열을 입력받아서 문자 수만큼 오른쪽으로 한 바퀴 회전하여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문자열의 길이는 백 이하이다. 지금 왼쪽에 보이는 것처럼 문자열을 이렇게 입력을 하면 뭐 scanf로 해서 퍼센트 에스로 받으면 되겠죠? 문자 한 줄 쭉 읽어올 수 있는데 읽어온 걸 출력을 하긴 하되 제일 우측의 문자를 제일 좌측으로 옮겨서 m을 일 위로 옮겨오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문자 출력. 그 다음에 또 제일 우측 문자를 제일 좌측으로 옮겨서 나머지 출력. 또 제일 우측 거를 왼쪽으로 옮겨서 나머지 출력. 이렇게 쭉 출력하다가 마지막에 원본 문자 그대로 프로그램 이렇게 돌아오면은 끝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경우 어떻게 코드를 작성할 수 있을까요? 일단 이런 문제를 딱 보는 순간 아마 여러분 이런 생각 하실 것 같아요. 아, 끝에 있는 문자를 제일 앞으로 옮겨야겠는데? 문자를 제일 앞으로 계속 땡겨와서 어, 위치를 뒤바꿔야겠는데? 그런 생각을 하시잖아요. 저 또한 뭐 바로 그런 생각이 들긴 했는데, 음, 그거보다 더 간단하게 짜려면요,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문자를 실제로 옮길 필요는 없어요. 문자는 여기 들어있는 그대로 두고 우리가 출력하는 패턴만 바꾸는 게 훨씬 쉬울 것 같아요. 출력을 처음부터 쭉 다 하는 게 아니라 어, 제일 끝에 거부터 출력하는 거죠. M부터. M부터 출력해서 나머지 다 출력하고, 그 다음에는 하나 땡겨와서 A부터 출력해서 나머지 다 출력, 하나 더 땡겨와서 R부터 출력해서 나머지 다 출력. 이렇게 그 첫 문자 기준점만 위치를 제일 뒤에 문자에서부터 하나씩 왼쪽으로 옮겨오면서 그렇게 출력만 어, 바꿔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실제 배열의 값을 바꾸는 거는 어, 작업이 번거롭기도 하고 또 실제 성능적으로도 더 오래 걸리거든요. 이 A라는 걸 하나 제일 앞으로 당겨오면은 배열 인덱스에 기존에 M이 영 번째, P가 일 번째, 이 번째, 삼 번째 있던 게 일 번째, 이 번째, 삼 번째, 사 번째로 하나씩 다 이사를 가야 돼요. 주소가. 다 이사가는 작업이 얼마나 많은 그 성능 저하를 가져오는지 아마 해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사가는 작업 하지 말고 출력하는 위치만 저희가 조정해서 한번 해볼게요. 우선 프로그램 뭐 이 문자열을 입력받는 구문부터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우선 문자열을 받을 거니까 어, 캐릭터형 <laughs> 배열 에스티알이라는 배열 백 개짜리. 그 근래 파이썬 한 며칠 짰다고 C언어 문법이 좀 낯서네요. 캐릭터로 해서 에스티알이라는 이름, 에스티알이라는 이름의 배열 백 개짜리 선언했어요. 왜 백 개짜리 했냐면요. 문자열 길이가 백 개 이하이다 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최대 길이까지는 다 배열에 담을 수 있게 최대 길이 기준으로 지금 설정해줬고요. 근데 문자열 길이가 만약에 백 개까지 오잖아요. 그러면은 null 문자 공간이 부족하니까 백일로 해야겠네요. 백일로 하고 scanf를 받을 거예요. 퍼센트 에스로 에스티알에다가 이렇게 문자를 입력을 받을 거고요. 출력을 해볼게요. for문, 어, 네, for문 돌릴 거 i를 두고, 잠깐만요. for문을 쓸까요? while문을 쓸까요? 음, while문으로 합시다. 이번엔 while문이 나을 것 같네요. 어떻게 할 거냐면요. 문자 개수만큼만 루프를 도는 거죠. 개수만큼만 루프를 돌 거고, 개수는 음, 카운트라고 하고, 문자열 길이를 구해서 넣읍시다. 카운트에다가. 아, 카운트 말고 length라고 합시다. string 점 h 해서 지금 방금 문자열을 에스티알이라는 배열에 입력 받았잖아요. 그 문자열의 길이를 구할 거예요. 음, strlen 해서 네, 에스티알이라는 배열의 길이를 구하라. 그런 함수예요. 이 string length 함수는 string 점 h 헤더 파일을 포함해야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길이를 구해서 length라는 integer형 변수에 담겠죠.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 i는 작다. length보다 작은 동안만 돌게 하고 i는 영부터 시작. 잠깐만요. 영부터 시작. i랑 j를 둘 다 둬야 될 것 같은데. 음, 지금 for문이 일단 이중 루프 돌아야 될 것 같고요. 음, 잠깐만요.
이중으로 도는데 왜 이중으로 도냐면요. 첫 번째 while문은 이걸 할 거예요. 이 시작 지점, 어, M부터 시작, A부터 시작, R부터 시작. 이게 여기서부터 오잖아요. 끝에 인덱스, 그 다음 인덱스, 그 다음 인덱스 이렇게 쭉 내려올 거예요. 끝에부터 쭉 내려올 거니까, 아, for문으로 합시다. for문이 보기 좋을 것 같네요. i는 음, length 마이너스 일 하고 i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i 감소. 네, 이렇게 감소해주면은 지금 i 값이 length 마이너스 일 번째 인덱스면 요 m, m 위치 여길 가리키거든요. 여기 보시면 m부터 시작. 그 다음에 i 값 감소하죠. 그 다음 a, i가 이 a 위치를 가리켜요. 그럼 두 번째 줄 a부터 시작하죠. 그 다음에 또 감소하면은 그 다음에는 r부터 시작, g부터 시작, 쭉 감소하다 영까지 오죠. 영이면 p부터 시작. 이게 제일 밑에 정상적인 문자열. 그래서 쭉 감소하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주면 되고, 음, 네, i는 시작 지점이고요. j는 음, j는 count, j 대신에 count로 합시다. 이 변수명을 ij 하면 좀 헷갈리겠네요. count로 하고 count는 영, 출력 count 초기화, 초기화를 해주고, 네, 요렇게 해서 어떻게 출력할 거냐면요. 음, 출력할 때마다 count 뿔뿔 해주고 printf 퍼센트 씨로 문자를 출력해 주는데 그 문자는 str 배열에 아, j도 있어야겠네. 변수가 많이 필요하네요. j는 j는 i 해서 j번째 출력하고 플러스 플러스. 근데 if j가 length 크기만큼 됐으면은 음, j는 영.
네, 요렇게 구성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for문은 어, 문자열 출력 시작 지점 i가 문자열 출력하는 시작 지점을 말하는 거예요. 아까 설명을 드렸었죠. 제일 처음에는 length 마이너스 일이니까는 n번째부터 시작한다. 그래서 요렇게 출력되죠. n번째부터. 그 다음에 또 감소하면은 a번째를 가리키죠. 두 번째는 a번째부터 출력. 그 다음에는 r번째, r번째부터 출력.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i 값이 문자열 출력 시작 지점을 말하고요. 그 다음 루프는 카운트 변수는 뭐냐면요. 문자를 출력한 횟수예요. 출력을 정확히 다섯 번만 하고 종료할 수 있게 이 문자열 길이보다 카운트가 작은 동안만 출력하라 라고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지금 j라는 값은 실제 문자열 배열에 그 접근할 인덱스인데 이 i 값이 시작 지점이잖아요. 시작 지점을 먼저 받아와요. j를 어, i 값으로 초기화 초기화해서 시작 지점에서 이제 출력을 하는 거예요. j번째 문자 바로 출력 봅시다. 어, n번째잖아요. n번째 문자 바로 출력하고 j 플러스 플러스에서 인덱스가 하나 더 증가해서 이 위치로 왔어요. m 뒤에 위치로. 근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문자가 끝난, 끝나고 더 뒤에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위치잖아요. 그래서 if j가 length 값과 같으면은 j는 영으로 초기화하겠다. 그래서 j 값이 영으로 초기화돼서 p로 와요. 그래서 그 다음번에 p를 출력하죠. else else j 플러스 플러스 아니죠. j 플러스 플러스는 필요 없겠네요. 여기서 플러스 했으니까. 음, 네, 필요 없겠네요. 그 다음에 j 플러스 플러스 하면은 p 다음에 r로 오고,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하면 O, G, R, A, M 끝까지 오겠죠. 네, 그래서 전체 문자를 프린트가 할 수 있죠. 프린트를 할 수 있죠. 네, 마지막에 요거 아 개행을 넣어야겠네요. while문 끝나면은 엔터를 하나 출력해주고 음, 여기가 문자 출력 구문, 어, 배열에서 인덱스 이동, 배열 마지막 위치면 처음 위치로 이동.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출력해 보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이거를 넣으면은 자, 결과가 잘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제일 처음 프로그램은 제가 입력한 거고, 두 번째 거 M부터 시작해서 A까지 끝나고, 세 번째 A부터 R까지, 네 번째 R부터 G까지, 다음 G부터 하고 쭉 내려가다가 마지막에는 정상적으로 프로그램 출력되고 끝났죠. <laughs> 어떠신가요? 굳이 배열의 위치를 막 우리가 뒤바꾸고 조정할 필요가 없는 거죠. 출력하는 패턴만 저희가 조정해주면은 이렇게 그냥 출력을 할 수가 있어요. 간단하게 나왔죠, 생각보다. 물론 코드는 약간 지금 조금 이해하시기에 복잡할 수도 있는데, 어, 네. 요게 그렇게 어렵진 않아서 조금 찬찬히 코드를 뜯어 보시면은 네, 금방 이해가 갈 거예요. 요거를 다시 한번 설명을 조금 더 마무리 해드리고 <coughs> 제출하고 네, 요 문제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저희가 이 배열에다가 그 문자를 입력받아서 넣을 거예요. 그래서 최대 배열 길이를 백한 개로 잡았고, 널 문자 포함해서 문자열 길이 백짜리도 받을 수 있게 백한 개로 잡았고요. 문자열 입력, 그리고 문자열의 길이를 length라는 변수에 담았어요. 그리고 그 변수, 어, 배열의 제일 마지막 지점, 즉 그 문자열의 제일 마지막 지점부터 시작해서 거꾸로 하나씩 줄어들면서 i가 이제 값이 이동하는데, 변화하는데, 제일 끝에 위치 인덱스부터 시작 지점이 하나씩 쭉 이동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작 지점을 j가 받아서 시작 지점 기준으로 요렇게 우측으로 쭉 한 바퀴 돌면서 출력하는 거예요. 도는 횟수는 이 전체 문자 길이만큼, M부터 시작해서 쭉 길이만큼 돌면 M 바로 직전 A에서 딱 끝나는 거예요. A부터 시작해서 길이만큼 돌면은 A 바로 직전 R에서 끝나는 거고요. 그래서 쭉 출력하면서 J 값을 증가시켜서 우측으로 순환하게 만드는데, 우측으로 가되 J 값이 문자열 제일 끝 위치까지 가버리면은 제일 첫 번째 위치로 이동하게 보내주는 거예요. 그리고 카운트는 어, 딱 문자열 길이만큼만 순환할 수 있게 카운트 변수 체크해서 반복문 종료 조건으로 뒀고요. 요만큼이 한 줄 출력하는 거예요. 한 줄 출력하고 엔터 출력해가지고 줄 띄워, 띄워주는 걸 한번 해줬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짜면은 음, 시작 기준점을 하나씩 옮겨가면서 문자 패턴을 출력할 수가 있죠. 프로그램 말고 뭐 다른 거 하나 더 해볼게요. 입력 예제로 프로그램 말고 Hello World 대문자로 해볼게요. Hello World 느낌표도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엔터하면은 제일 우측 문자 느낌표부터 나오겠죠? 요거부터 나와서 쭉 출력하고 그 다음 D부터 시작. D 다음에 바로 뒤에 느낌표 찍고 제일 앞으로 와서 나머지 출력. 그 다음에 출발 시작 지점이 L이죠. L 다음에 D랑 느낌표 찍고 제일 처음으로 와서 H부터 쭉 출력. 그래서 이 패턴이 지금 대각으로 이렇게 쭉 떨어지죠. 빗금처럼 이렇게 떨어지고 마지막에 원래 원본 문자 Hello World 느낌표를 출력하고 종료되는 거죠. 문자열 길이랑 상관없이 어떠한 문자라도 이런 패턴으로 다 출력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코드를 한번 제출을 해보겠습니다. C언어 제출. 네, success 백 점 확인됐고요. 네, 여기까지 해서 문자열 일의 자가진단 구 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